네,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교우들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오늘도 교회 나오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교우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 주일입니다. 1517년, 지금으로부터 503년 전 마르틴 루터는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 95개의 논제를 써 붙였습니다. 이 95개조 논제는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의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면죄부 판매, 또 죄 용서에 관한 교황의 권위, 그리고 교회 참된 보화에 관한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마르틴 루터의 주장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교황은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셨다는 것을 선언하거나 시인하는 것 외에 다른 어떠한 죄도 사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면죄부를 만들어서 인간의 죄가 없어지거나 모든 형벌로부터 인간이 해방되거나 구원받을 수 있다고 선전하는 면죄부 신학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의 참된 보화는 구원에 대한 복음의 메시지이지 그리스도나 또 성인의 선행이 아닙니다. 루터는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를 아주 용기 있게 논박하였습니다. 이 주장이 교회를 새롭게 진단하고 개혁하는 위대한 종교개혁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러한 사실들을 성경에서 발견하였습니다. 교회는 새롭게 개혁되어야 된다. 늘 성경의 말씀으로 새롭게 바라보아야 된다 하는 사실을 성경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성경을 통해서 깨달은 위대한 복음은 이신칭의의 복음입니다. 루터는 이 복음을 로마서에서 새롭게 발견하였는데요. 로마서 1장 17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루터는 로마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우리의 공로나 선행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이죠. 이 은혜를 깨닫게 될 때 교회와 성도의 삶이 새롭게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르틴 루터가 성경에서 발견한 또 하나의 위대한 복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만인제사장 직위라고 하는 복음이죠. 로마서 11장 1절에서 마르틴 루터는 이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구약성서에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자는 제한되었습니다. 오직 제사장들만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제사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이 제사장직을 모든 신자에게로 확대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직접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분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분을 의지할 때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모든 신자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는 분명하게 우리의 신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루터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발견하였습니다. 그동안 교회가 간과하고 있었던, 성도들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사실을 새롭게 발견하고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들입니다. 우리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루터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경을 번역하였습니다. 900여 년 동안 라틴어 성경을 교회가 읽고 있었는데 라틴어 성경을 모르는 사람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성경을 번역하여서 그것을 인쇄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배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루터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을 때 어둠 가운데 있었던 교회를 새롭게 하는 개혁의 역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도 루터와 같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혁교회 정신이 무엇일까요? 이대로 좋다가 아니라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새롭게 개혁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교회가 개혁의 대상으로 전락하거나 추락하지 아니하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교회로 새롭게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교회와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어떻게 개혁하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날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전반부에서는 1장부터 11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구원의 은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깨달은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후반부인 12장부터 16장에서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살아가야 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12장부터 16장에 있는 이 후반부의 서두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날마다 새로워지기 위해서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가, 어떤 원리를 가지고서 세상을 바라보며 성도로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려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두 가지 놀라운 복음을 깨닫고 선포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사람에게, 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또 한 가지 복음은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아가서 제사 드리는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이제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고 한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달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before and after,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은 후의 삶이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신자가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성도들에게 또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메시지 성경은 바울 사도의 그 의도를 잘 파악하여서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 자고 먹고 일하고 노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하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분을 위해 살 수 있는 최선의 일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새롭게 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전과 다른 삶을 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유적으로 구약 성서 시대 때 제단에 바쳐졌던 제물과 같이 자신을 받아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매일의 삶을 제사를 드리듯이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매일의 삶 전체를 주일에만 이렇게 예쁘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일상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서 정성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크신 은총을 입었기 때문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영원히 살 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부어주셨으니 우리가 이제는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거스틴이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기 전에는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머니의 근심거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길 걸어가는데 한 여인이 와서 아는 체를 하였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옛날에 놀던 때 같이 놀았던 여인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이 아는 체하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앞을 가로막으면서 말하였습니다. 선생님, 접니다. 여러분이랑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어거스틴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너는 너지만 나는 내가 아니다. <laughs> 여러분 기억하셨다가 어려울 때 꼭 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완전히 다른가요? 주님을 몰랐던 그때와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까? 지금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빌립보서에서 바울 사도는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를 돌아보면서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지금 내게 가장 소중한 것, 내가 가장 우선순위를 삼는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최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친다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이제 내 안에 사는 이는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으십니까? 다시 주님의 은혜를 새롭게 깨닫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감격한 성도들에게 당부합니다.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메시지 성경이 이 말씀을 좀 더 풀어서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문화에 너무 잘 순응하여 아무 생각 없이 동화되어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말고 세상과 거리를 둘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세상과 거리를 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될까요? 왜 세상과 거리를 둬야 되겠습니까? 세상은 악하고 또 사탄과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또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미혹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비유로 말하자고 한다면 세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세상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바로와 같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바로에게 가서 이렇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니 광야에 나가서 제사를 드리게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하였을 때 바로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를 알고 있었지만 파라오는 끝까지 반대하고 방해하고 저항하였습니다. 그의 군대가 홍해바다에 수장될 때까지, 아무런 의미 없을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방해하고 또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세력, 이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세대를 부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무엇과 같은가? 이 시대는 다른 신, 어둠의 권세, 죄, 사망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것, 왜 우리가 세상과 거리를 둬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런 문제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의 화려한 모습만 바라보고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우상 삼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이 교회와 성도의 기준이 되고 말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삶의 모습이 또한 성도의 삶의 생활 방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같은 똑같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성도의 눈으로 바라보고 또한 진단해야 됩니다. 신앙의 눈을 가지고서 세상을 읽고 또 해석하고 또 새롭게 적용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에서 길을 잃지 아니하고 교회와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이죠. 최근에 코리아 트렌드 2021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은 다가온 내년에 펼쳐질 새로운 시장의 흐름을 진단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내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지 않고 계속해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새로운 경제 전략을 세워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제시하고 있는 새로운 경제 전략을 일컬어서 V노믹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V노믹스의 V는 바이러스이고요. 또 nomics는 economics, 경제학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그 뜻은 바이러스 경제학이죠. 이 V노믹스에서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변화의 방향이 아니라 속도입니다. 빠르게 이렇게 변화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빠르게 바이러스에 반응하는 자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향보다도 빠르게 반응하는 속도를 이 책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은 세상의 흐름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잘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이 책을 읽는다면 어떻게 생각하고 반응하게 될까요? 이 책이 주장하는 것처럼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또 남들도 빠르게 대응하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남들보다 더 좋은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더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해서 애쓰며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이런 주장이 전혀 틀렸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책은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정확한 지식과 정보를 잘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변한 세상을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는, 바쁘게 움직이는 세상과 적당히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관조해야 됩니다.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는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의 모습일까? 성도의 눈을 가지고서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빠르게 흘러가는 세상에서 우리의 모습을 잃지 아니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잃지 아니하고 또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 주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해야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뒤처질 수 있습니다. 1등 하지 못하고 2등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모습을 깨달을 때, 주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모습을 깨달을 때, 주의 뜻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교회와 성도의 길을 마땅히 걸어가야 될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로마 카톨릭 교회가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하는 개혁의 대상으로 전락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교회가 이 시대를 본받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초대교회, 로마 황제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 주 313년까지 교회 역사는 박해와 핍박의 역사였습니다. 이런 지상의 역사가 아니라 지하의 역사였습니다. 숨어서 예배드렸습니다. 그때 예수 믿다가 걸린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빼앗기기도 하고요, 죽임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그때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하였습니다. 성장하고 부흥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세상과 거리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교회 본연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국교로 인정을 받은 이후에 교회는 어떤 길을 걸어갔나요? 계속해서 세상과 거리를 두고 세상을 본받지 않고 걸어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편한 세상에서 세상을 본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세상의 화려한 문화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교황은 황제를 흉내내기 시작하였습니다. 교황의 복장은, 제가 그것을 비판하는 것은 아니지만 교황의 복장은 세상의 왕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자들은 섬기는 자리에서 군림하는 자리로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문화가 교회로 들어와서 세상의 복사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가 세상을 본받고 따라가게 될 때, 거리를 두지 아니할 때 결국 교회는 개혁의 대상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본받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서 어떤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우리 은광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매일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의 삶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인가요? 아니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제자의 기준을 위해서 그 기준을 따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코리아 트렌드 2021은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서 희생양이 되지 않으려면, 뒤처지지 않으려면은 변화 대응 능력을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빠르게 반응해서 또 변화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예언하고 또한 말하였던 세계경제포럼 클라우스 슈밥 회장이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을까? 그는 한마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적응하거나 죽거나, 적응하지 아니하면 이 시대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는 이 코로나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 사도는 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본받거나 본받지 않거나. 교회가 세상을 본받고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교회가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따라갈 때 교회는 교회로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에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기로 다짐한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합니다. 2절 중간부터 마지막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메시지 성경이 이 말씀을 쉽게 우리에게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십시오. 그러면 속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분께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을 흔쾌히 인정하고 조금 더 머뭇거리지 말고 거기에 응하십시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의 기준을 어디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행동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먼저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해야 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묵상하면서 그분의 뜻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분의 뜻을 깨닫게 되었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우리 일터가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주님의 뜻을 발견했을 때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인지를 생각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방법이 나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우리 사회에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법이 국회에 상정된 것은 특별히 우리 사회의 소외계층들, 성소수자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그들을 차별하지 못하도록 법을 제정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자고 하는 것이 이 법안을 이제 제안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이 법에 대해서 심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철회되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법이 성경의 가르침과 부딪히고 부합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위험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하는 것입니다. 또 이 법이 통과하게 되면은 교회도 마찬가지로 역차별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중요한 사역인 선교와 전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 법이 철회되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교회가 대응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 뜻을 전해야 되는지를 놓고 우리는 심각하게 고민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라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여러분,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려운 일을 참 많이 만났습니다. 정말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궁지에 몰리다가 참 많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께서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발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재정을 꼼짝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놀라운 말과 행실을 보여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치열하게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차별금지법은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한 오늘의 교회의 매우 중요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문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한국교회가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아름다운 사회를 어떻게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교회가 복음을 지키면서 동시에 소외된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국교회 성도들이 다시 한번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낮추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혼탁한 한국 사회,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혼란한 가운데 있는 이 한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